안녕하세요. 한국평생교육 아카데미 스마트폰 강사 최금숙입니다. 오늘은 광주공원노인복지관 홈페이지 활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광주공원노인복지관 홈페이지를 활용하려면 스마트폰에서 네이버를 찾아서 터치해 주세요. 네이버, 초록색 네이버 터치하고는 요 검색창에 검색어 또는 여기를 터치, 터치해서 깜빡깜빡 이렇게 글쓰기가 준비되었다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광주공원 노인복지관 이렇게 글을 쓰고 나면은 아래쪽에 파란색으로 광주공원 노인복지관이 보여요. 이렇게 글이 파란색이 보이는데 이것을 터치해 주세요. 자, 터치하고 나면은 여기 보면은 광주 아래쪽에 광주공원 노인복지관 글이 보여요. 광주공원 노인복지관 자료실, 요렇게 커뮤니티 채용정보 이것이 보이는데 여기에서 광주공원 노인복지관 요것을 터치해 주세요. 더블유 더블유 점 광주공원 노인복지관 터치. 터치하면은 자, 광주공원 노인복지관 홈페이지에 들어왔어요. 자, 들어오면은 여기 공지사항이 이렇게 떠요. 공지사항이. 이 공지사항은 매일매일 다르기 때문에 자, 이거 보이는 것을 하루 동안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것을 하루 동안 보이지 않습니다. 앞에 흰 네모, 흰 네모를 터치. 터치하면 자, 여기 또 하루 동안 보이지 않습니다. 흰 네모 터치. 여기도 하루 동안 보이지 않습니다. 터치. 터치하고 지금 여기 보면은 광주공원 노인복지관 홈페이지에 들어왔어요. 그런데 우리가 음, 매번 할 때마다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광주공원 노인복지관으로 찾아 들어와야 하는 방법도 있고, 또 처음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순서로 홈페이지까지 들어오려면 매번 이런 식으로 하면 좀 어렵기는 하지만 또 간편하게 하는 방법을 제가 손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이 광주공원노인복지관 홈페이지를 스마트폰 홈 화면에 추가하면은 바로바로 스마트폰 홈 화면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것을 어떻게 하는가 하면 아래쪽에 사, 아래쪽에 보면 아래쪽 오른쪽 아래에 점 세 개, 점 세 개 메뉴예요. 이 점 세 개를 터치하세요. 터치. 터치하고 나면은 여기 지금 글이 보여요. 아래쪽에. 자, 열린 페이지도 있고 화면 캡처도 있고 이런 것이 있는데, 자, 이것을 왼쪽으로 드래그, 왼쪽으로 한번 쓱 밀어주세요. 밀어주면은 여기 보면은, 자, 오른쪽으로 보면 홈 화면 추가가 보여요. 홈 화면 추가. 그러면 이 홈 화면 추가 터치. 터치하면은 여기 보세요. 홈 화면에 바로가기 추가. 광주공원노인복지관. 그래서 추가를 터치해 주세요. 추가. 자, 추가를 터치하면은 여기 홈 화면에 추가. 이렇게 글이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추가를 또 터치. 자, 추가를 터치했으면 지금 광주공원노인복지관 홈페이지가 스마트폰 홈 화면에 있습니다. 자, 있나 없나 우리가 확인해 보러 가겠습니다. 자, 스마트폰 되돌리기, 되돌리기 해서 홈 화면을 하면은, 자, 여기 보세요. 홈 화면에 광주공원노인복지관 여기 바로 보이지요? 광주공원노인복지관. 이것을 터치. 네이버에 검색할 필요도 없이 광주공원 노인복지관을 터치하면은 바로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올 수 있어요. 자, 공원복지관 홈페이지에 다양한 좋은 정보, 자료들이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보세요. 자, 나눔과 봉사, 커뮤니티, 자료실. 자, 우리는 이 자료실에서 이렇게 이걸 보다 나면은 스마트폰은 항상 사, 아래 위로 이렇게 움직인다는 것을 자, 찾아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 나면은 동영상 자료실이 있지요. 동영상 자료실. 그러면 동영상 자료실을 터치.
터치하면은 이렇게 많은 동영상, 자, 오십육 건을 게시했어요. 야, 좋은 정보가 너무너무 많네. 자, 여기서 보고 싶은 동영상을, 자, 동영상이 이렇게 많아요. 보고 싶은 동영상. 자, 좋은 정보가 너무 많네. 자, 보고 싶은 동영상을 하나 이렇게, 자, 터치. 건강정보. 자, 이렇게 터치해서 동영상을 터치하고는 요 동영상에 여기 실행, 여기 요 세모, 요 보이는 걸 요 동영상을 보는 거예요. 이렇게.
만약 여러분의 가족이나 주변 사람에게 심정지가 발생한다면 하시겠습니까?
자, 크게 보려면 여기 크게, 작게 보이는 글이 있지요. 크게, 작게.
심정지 환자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심폐소생술입니다.
자, 한번 해보게요. 크게, 작게.
심정지가 발생하면 혈액순환이 즉시 중단됩니다.
요거. 자, 요렇게 보고는 좋아요.
심폐소생술은 정지된 심장을 대신하여 심장과 뇌에 산소가 포함된 혈액을 아주 중요한 응급처치입니다.
요 있지요. 좋아요, 행복해요, 슬퍼요. 요런 것도 눌러주면 돼요. 좋아요. 좋아요. 이 글을 좋아요 하셨습니다 하면 확인. 자, 보세요. 좋아요. 응. 자, 이래 동영상을 보고, 자, 이렇게 홈페이지에서 동영상을 이래 보고는, 자, 나는 이 공원복지관 여기 홈페이지를 피씨 버전으로 보고 싶다 할 때는 아래쪽에 이렇게 올리고 나면은 요 아래에 보면 피씨 버전이 보여요. 피씨. 자, 피씨 버전을 터치하면은, 자, 이렇게 좌우로도 움직이고 아래 위로도 이렇게. 자, 여기 보면은 자료실에서 동영상 게시판, 동영상 게시판, 자료실, 자료실을 터치하면은 동영상 게시판, 동영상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동영상. 보고 싶은 동영상을 언제 어디서나 와이파이가 있는 곳에서는 자유자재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일 페이지 요 보세요. 일, 이, 삼, 사는 자, 지금 요 보이는데 요렇게 나오고, 자, 이를 터치하면 또 여기 이렇게 다른 동영상이, 다양한 동영상. 자, 홈트 건강교실. 자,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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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나 혼자 한다. 홈트레이닝 터치. 코로나 이기는 면역력 만들기. 요것을 실행.
보세요. 동영상 이렇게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이번 동작은 앞, 뒤로 선 넘기 운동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보고는 좋아요.
먼저
이 글을 좋아요 하셨습니다. 이렇게 동영상 이렇게 보는 거예요. 댓글도 달 수 있고 댓글 이렇게 이름 쓰고 비밀번호 해서 내용 댓글 등록할 수 있고요. 댓글도. 자, 이 동영상을 다 봤으면 또 다음 동영상을 보려면 여기서 이제 되돌리기 한번 하고는 또 여기 이제 동영상 게시판 여기 다음 글, 이전 글, 다음 글, 또 다음 동영상이 이렇게 나오고 보세요. 동영상 여기 이전 글, 다음 글, 또 다음 동영상이 나오고. 자, 여기서 동영상 게시판, 동영상 게시판 여기 왼쪽에 동영상 게시판을 터치하면 전체 동영상이 이렇게 나와요. 전체. 그래서 여기 보면 전체, 취미 교양, 건강 강좌, 공원 소식, 슬기로운 여가 생활, 키워드가 하나하나 있는데, 자, 취미 교양 요걸 터치해 볼게요. 그러면 거기에 관련된 동영상, 자, 건강 강좌 터치하면 또 건강에 대한 동영상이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공원 소식 터치하면 공원에 대한 이렇게 다양한 또 거기에 대한 동영상 보세요. 광주공원노인복지관 추석 명절 인사, 이런 것을 터치해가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좋아요를 누르고 이 글을 좋아요 하셨습니다. 확인. 자, 그리고 또 다른 동영상을 또 보고 싶으면 왼쪽에 여기 파란색 동영상 게시판 터치. 터치하면 다양한 동영상. 이번에는 슬기로운 여가 생활. 자, 슬기로운 여가 생활에 여기 보세요. 여기 코로나 워드 홈 여가. 자, 느타리 버섯 키우기 한번 봐보게요. 터치. 자, 터치해서 이 동영상을 이렇게 요걸 요걸 실행하는 요거 터치.
이렇게 보는 거예요. 보고 좋으면은 좋아요를 누르고, 좋아요를 누르면 이 글을 좋아요 하셨습니다. 확인. 자, 이렇게. 그리고 댓글도 언제나 달 수 있어요. 댓글 이름 쓰고 이렇게 비밀번호 여기 해가 댓글 달고는 댓글을 등록할 수 있고, 자, 자료실에 들어와서 동영상 게시판, 그리고 복지관 이렇게 특화 프로그램, 자료실, 자료실에 들어오면은 동영상 게시판. 음. 자, 요렇게 요렇게 손으로 요렇게 요렇게 크게 작게. 자, 동영상 게시판을 터치하면 동영상 이렇게만 해. 전체 오십육 건 일 페이지에 이렇게 다양한 것이 있고, 자, 이 페이지 누르면 또 이 페이지 누르면 이렇게 정동원 여백, 여기 정, 노래도 있고, 자, 건강교실, 여기는 베개 밟고 서기, 이거 한번 봐보게요. 자, 이렇게 옷을 동영상 실행, 음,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번 동작은 베개 밟고 서기 루틴 프로그램입니다.
집에서 이렇게. 자, 여기 보세요. 광주공원노인복지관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그러니 이렇게 동영상을 보고 좋아요 항상 이것을 꼭 이 글을 좋아요 하셨습니다. 예, 누르면은 좋아요. 보고는 좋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을 해야지. 자, 이렇게 좋아요, 행복해요도 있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다음 동영상을 보려면 여기서 다음 글을 터치해서 봐도 되고, 또 동영상 게시판을 터치하고는 여기서 또 다양한 걸 찾아도 되고요. 자, 이렇게 찾는 방법. 그래서 이 광주 공원 노인 복지관 홈페이지 활용은 이렇게 이것도 하루하루 매일마다 한두 번씩 이렇게 들어와서 보다 나면은 익숙해져서 찾아보기가 이제 편리하고 쉬워져요. 처음에 할 때는 글도 작고 뭐가 뭔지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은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혼자서 이렇게 찾아서 들어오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다양한 것을 올려놨네요. 자, 이렇게 보고는 다 봤으면은 되돌리기 하고 나가면 돼요. 되돌리기, 되돌리기, 되돌리기. 계속 되돌리기 해서 스마트폰 화면으로. 자, 그러면 지금 홈 화면에 광주공원 노인복지관을 추가했기 때문에 공원복지관 홈페이지를 찾으려면 스마트폰에 여기 홈에 있기 때문에 찾아봐야 돼. 찾아. 어디 있는가를 이렇게 어디 숨어 있나 이렇게 찾아봐야 돼. 찾아. 내 핸드폰에는 어디 있는가 내가 잘 알기 때문에, 본인의 핸드폰은 본인이 잘 알기 때문에 이렇게 찾는 거예요. 찾으면서 이렇게 광주공원 노인복지관 터치, 이렇게 바로 들어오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은 또 네이버, 네이버에서 광주공원 노인복지관으로 해서 검색을 해서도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는 방법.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광주공원 노인복지관 선생님 모두 다 공원복지관 홈페이지를 잘 활용하시고요. 좋은 정보를 많이 많이 얻어가시기를 기원합니다. 자, 환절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매주 월요일 오후에는 최금숙 스마트폰 강사와 함께 교육장에서 수업을 하면서 더 알차고 좋은 스마트폰 교육으로 우리 함께 합시다. 자, 화이팅입니다..